Get ready with me.
이거 되게 좋아. 바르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져. 너무 조금 발라서 보들보들하지도 않겠다. 아, 그래?
보들보들 만져볼래?
오. 이게 톡톡 가볍게 두들, 두드리고 화장을 하면 잘 안 밀린대.
음, 아, 겟레디 위드 미인데 뭐 바르는지도 설명을 안 했네. 선크림입니다. 불 좀 켜고 하자.
응.
저는 이클립스 통에 면봉이 있어요. 아주 good idea죠.
아이디어다, 진짜. 어. 뭐야?
최근에 산 쿠션? 이거 푸푸도 봐. 이 디즈니랑 그거 해가지고 귀여워.
음, 귀엽다.
잘 발렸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두들겨. 근데 내가 애초에 그런 게 많이 없어. 여기서 남은 건 아이라이너랑 이거 뭐야? 섀도우랑 맞아 맞아.
밀크라떼 아니야, 그거?
립 정도? 항상 할 때마다 색깔이 고민돼.
얘마, 나 애교살 그려볼래?
어 그래? 근데 뭘로 그려? 섀도우로 그리나?
애교살 라이너.
아 그래? 나는 궁금한 게 섀도우, 마스카라, 라이너 이렇게 세 개 순서를 어떻게 해야 돼?
나는 피부하고 파우더하고 아이섀도우 바르고 애교살 그리고 눈썹 그리고 아이라인 그려.
사람마다 다른가? 마스카라는 안 하고?
마스카라도 해. 아이라인 그리고 뷰러하고 마스카라.
근데 뷰러를 하다 보면 안 지워져? 섀도우나 애교살이나?
응. 왜냐면 난 언더는 아예 안 하거든.
어.
언더 그냥 위에만 하니까 닿을 일은 별로 없어.
아, 위에만 하니까? 그러면 일단 섀도우부터 해볼게.
어, 섀도우하고 아- 애교살 그려봐.
알겠어.
하고 있어?
어.
어디를 밝게 하고 어디를 어둡게 해야 돼?
넓은 부분을 밝은 색을 발라. 눈동자 만져지는 동그란 부분엔 좀 더 어두운 색을 바르는 거지.
음, 좀 달라진 것 같기도?
응, 응.
한 개 티가 나?
응.
어, 진짜?
근데 얘가 좀 더 과감하게 발라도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두 줄이잖아. 그럼 어딜 기준으로 그려야 돼?
일단 아이라인 그려보자.
알겠어? 좀 했어.
어, 좀 더 과감하게 해도 될 것 같아.
좀 더 하라고?
새벽부터 비워.
어, 어때?
그래, 그렇게 좀 과감하게 그려야지.
완전 과감했어.
이제 반대쪽도 그렇게 그려봐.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야, 근데 사실 이 정도 짝짝이 아무도 모르잖아.
응. 똑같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너무 앞에서 시작하는 거 아니고 눈동자 앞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저, 얘 하나 있고.
응.
어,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너가 왼쪽만 해줘, 오른쪽은 내가 할게.
응.
생각보다 터치가 과감하다. 어, 여기 생겼네.
응. 이제 눈화장은 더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빼봐.
뭐야, 야, 생겼다.
그래, 이름아. 반대쪽도 해봐.
어, 어. 묻어, 묻어버렸다.
닦으면 돼, 닦으면 돼, 닦으면 돼. 뭐해? 눈 이게 들어봐.
오, 진짜 눈에, 눈이 달라졌어.
그리고 여기
오, 좋은데?
얘만 풀메요?
어,
야, 불러서 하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톡톡. 맞아. Good good!
타라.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고기.
나 과일 사야 돼. 나 과일 몇 개 살까 고민 중이야.
그리고 나는 밥 먹고 약간 시원하게 후식도 하나 먹고.
감사합니다.
내가 같이 한 잔 먹어줄게. 감동이지. 예를 들어 나 진짜 친구들이랑 술도 안 먹는데 너랑 먹는 거야.
고마워.
짠하는 거 찍어도 돼?
어. 뭐, 너도 짜는 거 찍어도 돼? 라고 하잖아. 그래. 익숙한 거라니까, 우리한테.
야, 충격받았어. 어때?
어, 좋은디? 어.
아, 너무 맛있겠다.
멜젓에 찍어 먹어보고 싶었어. 음. 맛있다, 근데. 음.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아. 예. 만약 셋이 똑같은데 눕는다면 차라리 여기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
그러긴 해.
자, 한다.
응.
하나, 둘, 셋.
뒤에서 보는 거 한 번 더 해보는 거 어때?
다시 하자. 야, 저거 다시 리셋.
나 느낌이 왔어.
혹시 이거 신어준 거야?
알아서 눈치껏 빠져.
알아서 눈치껏 봐줘. 아니, 다결이가 이쪽 어깨를 두드리더라고.
야, 야.
어? 어디?
하나, 둘, 셋.
아, 진짜.
오, 예! 차라리 낫다.
아니, 나 느낌이 왔다는 게 셋이서 여기 잘 뻔 여기야 그런 거 같아서 내가 여기로 빠진 건데 갑자기 앞뒤로 다 옆으로.
장난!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자기로 했습니다. 나 얘랑 자야 돼?
축하해, 예림아.
어, 쉽지 않겠는데? 맛밥 먹자, 맛밥. 앞으로 1년 안에 반드시 이루고 싶은 것이 있어? 구독자 100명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예림아, 내가 보니까 꾸준히 올리잖아?
응.
그럼 무조건 하나는 빛을 보더라.
떠?
최근에 가장 크게 웃었던 일은? 너 물 넣을 거야? <laughs> 너 커피 마실 거야?
너물 넣을 거야?
왜 웃긴 줄 알아? 난 내가 이 말투 안 쓸 줄 알았지. 너가 말 안 해줬잖아?
그렇지.
그럼 난 몰라.
그래. 이게 너무 우리한테 익숙한 거니까 특이하지가 않아.
맞아.
나에게 성공은 무엇일까?
어, 어렵다.
어렵다.
부모님 집 지어드리는 거랑 엄마 차 사주는 거.
처녀네.
그러게.
지금 거울을 보고 내게 한마디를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 너 구독자 100명 할 수 있어.
자기소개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한 명씩 일어나서 본인의 장래희망 이야기하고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는데 예림이 차례가 됐어. 제 장래희망은 과학자입니다. 뭐 이러는 거야.
저는 과학자입니다.
그래서 난 예림이가 나한테 어떤 느낌이었냐면 첫인상이나 이런 말하는 게 되게 로봇 같았어.
어어어. 그래서 나는 쟤는 뭐야? 쟤는 왜 저래? 쟤 진짜 이상하고 신기하다. 과학자인데 과학자가 진짜 엉뚱한 과학자 있지. 그냥 웃기고 마냥 재밌고 그냥 그런 느낌이었던 거야. 너랑 같이 있으면 단순한 느낌이었었어. 근데 이게 너가 대학생이 되고 나서 어느 순간 조금 지나고 지나고 지나다 보니까 어, 예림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대화 주제 자체가 바뀌었잖아.
음.
지금은 조금 대화가 가능한 그런 사람이 돼 있으니까 나도 약간 신기한 거야.
아, 예림이가 정말 재밌는 아이다 싶었던 포인트가 하나 있어.
뭐?
가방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허들처럼 돼 있을 거야. 예림이가 그때 임시반장인가 했을 거야.
진짜 미쳐 보여. 어, 어, 어.
또 제출해야 되는 일을 하니까 단상까지 가야 되잖아. 보통 이렇게 막 불편해서 이렇게 피해간다거나 이렇게 성큼성큼 가야 되잖아. 예림이가 책상을 이렇게 짚고 점프를 해서 막 이래.
아, 왜 저래, 진짜로.
내가 아 예림이 정말 독특한 아이다.
아니, 내 입장에서는 나는 이미 그 정도의 체력은 있어.
어,
그 정도의 운동 신경도 있고.
그치.
그런 느낌이어서 심지어 박자도 있어.
아, 나 진짜.
하나? 둘. 띵틀 하듯이.
아, 미치겠네.